자, 다음과 같이 세 가지 과목에 각각 두 개의 수준으로 구성된 6개의 과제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각 과목의 과제는 수준 1의 과제를 제출한 후에만 그 다음 수준 2의 과제를 제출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니까 국어 A, 국어 A, 수학 A, 국어 B, 영어 A, 영어 B, 수학 B 이런 식으로 국어 A를 제출했으니까 이제 국어 B를 제출할 수 있다는 거죠. 예, 수학 A를 제출했으니까 그 다음 나중에 이제 수학 B를 이제 출제를 제출한다는 거고요. 영어 역시 마찬가지로 영어 A를 먼저 제출한 다음에 영어 B를 제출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6개의 과목을 일렬로 나열을 할 거란 말이야. 그 경우의 수가 지금 일단 6 factorial입니다. 그런데 이 6 factorial 안에는 영어 A, 영어 B가 이렇게 제출된 경우도 이렇게도 제출이 될 수 있겠지만 이렇게도 제출이 되는 경우가 여기 지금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지금 요 두 가지 경우에서 문제에서 이것만 인정하겠다는 거잖아. 그래서 이걸 두 개로 세아리지 않고 요거 한 개만 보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2팩으로 국어 역시 마찬가지 2팩으로 수학 역시 마찬가지 2팩으로 나누기가 들어가줘야 되겠다는 거예요. 왜? 요거를 두 개로 볼 게 아니라 한 개, 이걸 한 가지로 볼 거기 때문에. 그래서 분자가 6, 5, 4, 3, 2, 1이고요. 분모는 2, 2, 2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약분을 해주시면은 요것만 남겠네요. 그래서 6, 5, 30에다가 3 곱해주시면은 만들어질 수 있는 방법의 수가 90가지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